1월 16일 메인 이벤트에서 페더급 켈빈 케이터와 기가 치카제가 맞붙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켈빈 케이터가 top5의 자리를 지켜낼지 혹은 치카제가 새로운 페더급 강자로 군림할지 알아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 먼저 케이터는 키 180, 리치 183으로 페더급에서 큰 키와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케이터는 복싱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 잽뿐만 아니라 스트레이트까지 수직선 공격을 쭉쭉 뻗고 펀치를 칠 때 두 발이 동시에 나가 깊숙이 주먹이 들어가기 때문에 많은 피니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콤비네이션의 body shot과 어퍼를 같이 섞어주며 상대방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들어주고 최근 들어는 엘보라는 새로운 무기를 장착하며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케이터는 상대방이 공격을 하는 도중에는 카운터하는 능력이 부족한지 거의 맞거나 피해서 흘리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잽 싸움에서 밀리는 모습이 보이면 공격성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 킥과 펀치를 잘 섞어주는 선수들에게 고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치카제는 키 183, 리치 188로 페더급에서 케이터보다 더 큰 키와 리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카제는 킥복싱의 강점을 가지고 있고 특히 킥이 매우 강력합니다. 그리고 반달킥이라고 하는 각도가 독특한 킥을 구사하여 킥을 방어하거나 캐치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치카제는 스탠스도 사우스포, 오소독스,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어 상대방의 거리 감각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거리인 복싱 거리에서는 어정쩡하고 가드가 내려가 맞는 장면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그리고 킥 같은 경우 펀치보다 많은 체력을 소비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면에서 조금 부족하고 body shot을 맞을 경우 급격하게 템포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제 생각해볼 것은 둘의 전략인데, 먼저 케이터는 킥에 대해서 킥 캐치를 준비하여 코너로 몰아넣어 체력을 갉아먹거나 클린치로 유도하여 엘보로 큰 데미지를 줄 것 같습니다. 초반 화력이 좋고 체력이 부족한 치카제이기 때문에 초반보다는 중후반에 더 의미를 둘 것 같습니다. 또한 킥 체크나 킥 미스가 났을 때 킥 거리가 깨지면 원투로 깊숙이 들어가 큰 데미지를 주는 전략을 들고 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디를 섞어주며 체력을 조금씩 깎아먹어 중후반에 경기를 끝내는 전략을 들고 올 것 같습니다. 치카제는 케이터의 원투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같은 오소독스 자세에서 강력한 카프킥으로 스텝과 펀치력을 약화하고 사우스포 스탠스로 계속 전환해주며 원투의 거리에서 멀어지고 케이터의 거리 감각을 깨뜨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케이터의 원투 타이밍에 flying knee를 카운트로 들고 올 것 같습니다. 이제 승자 예측인데 저는 7대3으로 치카제가 승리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치카제가 패배하는 클리셰를 너무 깔아뒀기 때문에 사실 마음속으로는 케이터가 이겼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빅수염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